Hello.
주말에 이 말랑말랑한 애니멀 모찌를 이용해서 폰케이스를 만들어 봤었는데요. 이번에는 이 애니멀 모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Wow!
이거랑 완전 똑같은 느낌은 나지 않겠지만 비슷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는 바로 이 실리콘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예전에 폰케이스를 만들다 남은 게 있어서 이걸로 사용할게요.
Come in.
먼저 빈 그릇을 준비해 줍니다. 여기에 뜨뜻한 물을 부어주세요. 베이비 오일도 물만큼 넣어줍니다. 실리콘은 사용할 만큼만 넣어주세요. 저는 이 정도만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나무 스틱을 이용해서 잘 섞어줍니다. 섞다 보면 완전히 섞이지는 않는데 실리콘을 풀어주는 느낌으로 섞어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버액션 토끼로 만들어줄 거라 흰색 색소를 넣어주겠습니다. 열심히 섞어보았는데 이런 느낌이 나오게 섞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리코타 치즈 같은 느낌? 딱 이 느낌이에요.
Wow!
이제 장갑을 끼고 물기를 짜서 반죽을 해줍니다. 씹던 껌 뭉치는 느낌으로 반죽해주면 돼요. 저는 답답해서 장갑을 벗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장갑을 꼭 껴주세요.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Yeehaw!
흘러내리거나 그런 변형이 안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었고요. 이제 하루 동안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가 지났는데요. 만져볼게요. 오, 진짜 말랑말랑해요.
Wow!
복원력도 짱 좋아요. 찹쌀떡 같네요. 이거는 남아있던 짜투리였는데 엄청 잘 늘어나네요. 이번에는 여기에 기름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휴지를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은 베이비 파우더를 묻혀줍니다. 필요 없는 가루는 털어주세요. 이건 진짜 봐도 봐도 찹쌀떡 같네요.
Wow!
재밌어요.
이제 이거를 오버액션 토끼 모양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끝에 조금 잘라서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다음은 아크릴 물감과 목공풀을 1:1 비율로 섞어서 눈과 입을 그려주겠습니다. 다 그리면 말려줄게요. 오늘은 실리콘을 이용해서 애니멀 모찌 같은 말랑말랑 모찌 오버액션 토끼 squishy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만들기는 성공한 것 같은데요. 하나 안 좋은 점이 표정이 자꾸 떨어져요. 지금 접착제로 붙여놓긴 했는데 여기 표면에 파우더를 발라서 안 붙는 것 같아요. 표정 같은 거는 그냥 같이 실리콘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점만 유의하면 재밌는 장난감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와우!
방법은 오버액션 토끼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먼저 빈 그릇에 물과 오일을 1:1 비율로 넣어줍니다. 꼭 비율을 맞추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다음은 실리콘을 사용할 만큼만 넣어줍니다. 이제 나무 스틱을 이용해서 섞어주겠습니다. 만들고자 하는 캐릭터를 생각해서 색소도 넣어줄게요. 저는 회색을 만들려고 했는데 왜 이런 색이 나올까요? 일단 계속 섞어주겠습니다.
물은 회색빛인데 실리콘은 핑크빛이 되었네요. 그래서 만들려고 했던 걸 다른 걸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섞이면 다 된 거예요. 실리콘에 물기를 짠 다음에 다른 통에 옮겨주겠습니다. 옮겨준 실리콘을 반죽해줄게요. 반죽이 다 되면 만들고자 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저는 색이 바뀌는 바람에 카카오 프렌즈 어피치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와우!
이게 오일하고 섞이다 보니까 경계선 없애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정말 힘들게 어피치의 얼굴을 만들어 주었고요. 이제 하루 동안 굳혀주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제 여기에 기름기를 제거해 줄게요. 휴지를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은 표정을 만들어 줄 건데요. 물감으로 했더니 떨어져서 오늘은 이 EVA 원단으로 만들어서 순간 접착제로 붙여주겠습니다. 이제 어피치의 얼굴이 뽀송뽀송해지도록 파우더를 발라줄게요.
자, 오늘은 어제 오버액션 토끼에 이은 어피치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하!
오버액션 토끼 때 표정이 실패했는데 오늘은 성공했어요.
와우!
표정 같은 거는 이런 원단을 이용해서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스퀴시 재료인 스폰지와 모찌 스퀴시 재료인 실리콘을 합쳐서 만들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스폰지와 실리콘을 합쳐서 새로운 스퀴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우!
아참! 그리고 저번에 만들려다가 못 만든 캐릭터는 바로 이거예요. 많이 봤던 거죠? 자, 그럼 먼저 이 스폰지를 만들고 싶은 모양으로 다듬어 주겠습니다. 저는 고양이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귀까지 만들어 주었고요. 여기 위에 붙여주도록 할게요. 귀여운 고양이가 만들어졌네요. 다음은 여기 겉에 감싸줄 실리콘 반죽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빈 통에 물과 오일을 1:1 비율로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실리콘을 사용할 만큼만 넣어주세요. 막대기를 이용해서 잘 섞어줍니다. 만들고 싶은 색상도 넣어서 같이 섞어줄게요. 오늘은 아크릴 물감도 한번 넣어볼게요. 짠! 이렇게 섞어주었는데요. 다른 통에 옮겨서 반죽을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반죽은 좀 질척거리는 것 같네요. 약간 액체괴물 느낌도 나고요. 반죽이 다 되었다면 아까 만들어준 고양이 겉에다가 실리콘 반죽을 덮어주겠습니다. 이제 잘 마르게 하루 동안 기다려주겠습니다. 짠! 다 말랐고요. 겉에 있는 기름기부터 닦아줄게요. 다음은 여기에 뽀송뽀송하게 파우더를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표정을 만들어서 붙여줄게요. 원래는 귀여운 표정으로 하려다가 제대로 안 돼서 간단한 오버액션 토끼 표정을 따라해 보았어요. 이제 만져볼게요.
Come in, come in.
풍선이 불리는데요? 터질 것 같은데 안 터지고 재밌네요. 엄청 푹신푹신해요.
Wow!
이게 막혀 있어서 제대로 안 눌리는 것 같은데 구멍을 뚫어줄게요.
띠로리.
눌린 상태에서 원상복귀가 안 되네요. 속이 스폰지라서 눌리는 것도 안 돼요. 겉에 실리콘은 잘 늘어나요. 여기도 풍선이 불리고 있네요. 아, 구멍을 뚫는 바람에 망했네요. 이것도 역시 콜라보는 무리였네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Bye everyone! Bye bye!